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옷도 지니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고을을 떠날 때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제자들은 떠나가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추석 명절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 오늘까지는 추석 명절이라고 <laughs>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늘 좋은 것도 잘 지나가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도 지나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삶이 좋고 나쁨에서 결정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래도 살고 저래도 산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려울 땐 어려운 때만큼, 힘들 땐 힘들 때만큼 고민하지만 또 거기에서 얻는 지혜가 있고, 좋을 때는 또 그 기쁨을 즐기는 또 어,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주는 여러 가지는 우리의 삶의 어떤 지혜, 삶을 사는 올바른 길을 조금씩 우리에게 깨달아가도록 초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삶에서 우리가 신앙을 산다는 것은 더욱더 그 삶을 통해서 이 삶의 진가를 사는 길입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힘과 권한을 주셔서 이렇게 파견하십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게 됩니다.
그러나 이 힘과 권한을 받은 제자들이 만약에 자신들의 어떤 생각과 판단으로만 국한되거나 자신들의 이익이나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삶으로 그 힘과 권한을 행사한다면 생각만 해도 어떤 면에서는 끔찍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삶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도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이라는 도구가 있다면 그것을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잘못 사용하게 되면 사람을 다치게 되는 흉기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런 도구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이념, 사상, 우리의 생각도 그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고 이용하는가에 따라서 그것의 가치가 너무나 극명하게 달라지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신앙도 그러하지 않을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믿음을 일종의 우리의 자의적이고 이념적이고 우리 자신이나 어떤 특정 이익 집단을 대변하는 그 필요의 도구로만 사용된다면 그것은 또 다른 사람을 해치고 사람을 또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흉기와 같은 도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도구를 쥔 자의 책임과 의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살면서 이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신앙인의 몫과 사명을 얼만큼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단지 신앙이 나에게 그냥 어떤 위로가 되는 그냥 휴식처이고 내가 필요로 할 때만 어떤 찾는 그런 안식처만 된다면 우리는 신앙의 어떤 반쪽 아니면 어떤 일부분만을 살고 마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 우리와 함께 마주하고 있는 세상을 향해서 더욱더 이 복음의 진리와 삶을 더 구체적으로 살아내야 될 책무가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정의가 흔들리고 물질 만능주의의 이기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에서는 더욱더 그러한 사명과 그러한 몫이 그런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때로는 그런 삶에서 우리는 너무나 큰 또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 안에서 그분과의 일치됨 안으로 늘 머무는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신앙을 사는 것은 바로 그분의 일치 안에서 그 어렵고 유혹에 가득 찬 삶에서도 다시 시작하고 새롭게 노력하는 삶을 배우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가라는 그 말씀 안에서는 그들을 힘들게 하고 그들을 어렵게 하고 그들을 곤경에 처하도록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어떠한 순간에도 예수님께 의지하고 의탁하는 삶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삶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신앙을 산다라고 말할 때 나는 늘 매 순간 삶에서 예수님께 의탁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내가 필요로 할 때만 의탁하고 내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내 중심의 삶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곰곰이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늘 끊임없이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삶 안에서 다시금 용기 내어 우리의 일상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를 보면은 에즈라라는 사제가 나옵니다. 그는 바빌론 유배 시기에 그리고 귀한 공동체를 이끌었던 이스라엘의 목자였습니다. 그가 오늘 고백하기를 부끄럽고 수치스러워서 얼굴을 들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런 죄 많은 그런 유혹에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저버리지 않으시고 다시금 이끌어내셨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나약하고 때로는 모자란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가 다시금 그분 안에 머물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기를 청한다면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계획보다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금 우리의 일상 안에서 우리가 늘 불가능으로 한정짓고 판단지었던 일들에서 다시금 예수님 따름의 삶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